상임위 포커스! 각 위원회 주요 발언과 안건 처리 결과를 전해드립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예산심사 기법 맞춤형 강의와 예산 편성안 보고를 위한 자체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제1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미래교육 환경을 조성한 사업 재구조화 예산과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학부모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미세먼지 대책특별위원회는 향후 활동계획 논의를 위한 간담회를 했습니다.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지원특별위원회는 에어로폴리스 및 청주공항 복합신도시 업무 추진 상황을 듣고 청주공항 활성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균형발전특별위원회는 본회의를 통해 위원을 구성하고 위원장으로 이수계 의원, 부위원장으로 윤남진 의원을 선임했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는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조례안 2건과 결의안 1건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정책복지위원회는 충청북도 공공보건의료지원단 설치 및 운영 조례안 등 2건을 심사해 모두 원안 가결했습니다. 행정문화위원회는 직장 내 괴롭힘 금지 및 피해자 지원 조례안과 충청북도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을 심사했습니다. 산업경제위원회는 농민수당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수정 가결하고 과수화상병 공적방제 손실보상금 국가지원 유지 대정부 건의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건설환경소방위원회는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안전 증진 조례안과 용담댐 대청댐 방류로 인한 피해지역 대책 마련 촉구 건의안을 심사해 가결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지역 향토사 교육 활성화 조례안 등 7건과 계획안 2건을 원안 가결하고 제2차 도교육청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이번에는 현장에서 답을 찾는 도의회 소식입니다. 지난 8월 박문희 의장은 기습폭우로 피해를 본 지역 현장을 방문해 수해복구 관계자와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용담댐 방류로 큰 피해를 당한 남부권 수해 피해 현장을 방문해 피해 현황과 긴급복구 상태를 확인하고 주민들의 심신 상태와 어려운 점을 청취했습니다. 박문희 의장을 비롯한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는 행정수도 세종 완성을 위한 공동지지선언과 온누리 상품권 미등록 가맹점의 한시적 환전 허용을 촉구했습니다.
충북도의회는 8월 5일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엄청난 인명과 재산 손해를 입은 충북 중북부 지역의 특별재난지역 지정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집중호우 피해 복구를 위해 모금한 수재의연금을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충북도의회는 지난 8월 폭우 피해를 당한 음성과 단양의 농가를 방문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충북도의회는 9월 15일 코레일 충북지역본부를 대전 충남본부와 통폐합하려는 조직 개편안 중단을 촉구하며 전면 철회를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건설환경소방위원회는 충주시 산척면 구조 현장 출동 중 급류에 휩쓸려 실종된 소방사의 수색 현장을 위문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제천 산곡동 산해실 마을과 봉양읍 구곡리 마을을 찾아 수해 피해 복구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정책복지위원회는 8월 24일 인사청문회를 열어 청주의료원장 후보자의 정책 수행 능력을 검증했습니다. 또한 9월 22일 충북도립대학교에서 청소년 기본소득 논의를 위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24일 충북도청 대회의실에서는 통합재가 노인복지 사회적 안전망 구축 방안 모색을 위해 토론회를 펼쳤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추경 예산안 심의와 관련된 주요 사업 현장 및 수해 피해 기관을 방문했습니다. 의장단과 각 상임위원회는 추석을 맞이해 충북의 사회복지시설을 위문하고 격려품을 전달했습니다.